불쌍해. 자기야, 쟤 뭐 살 거 있냐고 안 물어봐?
아까 물어봤잖아. 살 거 있어? 살 거 있냐고.
어, 어.
뭐 있는데? 말해봐. 빨리 말해봐. 빨리 뭔데? 어? 뭔데? 뭐냐고 빨리 말해. 말 안 했으니까 가자. 어, 뭐야?
아, 아 진짜 이거 아, 황당하네. 아,
아, 어쩐지.
굉장히 민망하네.
왜 찍나 했는데 갑자기 일어나가지고. 장난치니?
오빠 여기 앉아봐.
어, 아 이거 너무 민망한데?
아, 몸 차이가 다르잖아.
아,
짠.
여기도 봐주세요.
어.
여기다, 여기다.
응?
날씨 죽이네.
지기네.
아레나타운.
진짜 날씨 좋다.
여기잖아. 맞잖아.
숙소 다 왔잖아.
어, 뜨거워. 우와! 개 큰데? 저기 근데 우리 샤워장 끄끄끄 하잖아.
뭐야? <laughs> 우와.
지린다. 저기 연날리기인가 보다. 저 연날리네.
연날리기?
베트남 돈 처음 보시나요?
네.
진짜 처음 봐. 이런 건 진짜 티가 안 나는 거 아니야?
우리 돈이 사만 오천 원.
한국 돈으로?
한국 돈은 사만 오천 원? 어. 비싼데?
가방 하나 건져?
참을만한 데 나네.
우리 아까 아침을 몇 시에 먹었지?
우리 아홉 시 몇 분.
그래.
아, 최근 십 년 내 공복이 이렇게 길었어.
음.
알겠어?
음, 자. 가자.
어, 나부터 챙겨줘야지.
어, 안 돼, 안 돼. 이거 스푼이 있네?
응, 이거 떠먹어라.
위에 거를?
쫄로 가야 되는데?
여기?
자, 둘이 사이좋은 척 좀 해봐.
응.
Yeah.
맞아, 삼십구만 원.
응, 응.
타이거 쓰리.
맛있는 냄새 나는데 이거?
진짜.
아, 근데 맥주가 너무 밍밍하다. 그렇지 않아?
나 맛있는데?
아니, 맛있는데?
아, 그래?
청바지!
청바지.
제가 아까 공부했잖아. 승희 오늘 건배사 공부 좀 많이 했어.
근데 근데 자, 자고 일어나서 다 까먹었어.
그러면서 다시 해?
명, 명품백, 명태 조심, 품위 유지,
명품백이 뭐냐면, 아, 명태조심. 백수금지.
백수 방지.
아, 명.
명품백, 명태 조심,
아,
아니지.
품위 유지.
그걸 외치고 명품백 하면서 해야 돼.
아,
아, 다시 시작. 다시, 다시.
명태, 저, 잠깐 뭐 어떻게
아니.
어떻게?
하라고?
명태금지, 뭐금지, 뭐금지,
명태 방지, 방지.
아,
명품백.
아, 명태금지.
잠깐만, 나 잠깐만 머릿속에 정리 좀. 아, 명태 조심, 명태 조심, 품위 유지, 백수 방지,
몰라, 아무튼 명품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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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태조심, 품위 유지. <laughs> 안 된다,
백수반.
한다.
어.
명태 조심, 품위 방지, 백수 방지.
뭐라고? 품위 방지?
명.
간다. 명태조심, 품위 유지, 백수방지.
명품백.
명품백.
음, 그냥 먹어야지. 음, 완전 버터맛. 이거 진짜 맥주 안주.
어때요, 뭐야?
이렇게 맥주 안주래. 다 너무 먹어.
사이다 안 준대?
미안하다.
아, 내가 빠지네. 자,
짠.
밥도 맛있어, 나는.
자, 자.
여기 맛있어. 아, 희연 언니는 따주는데.
딱
막 우와.
친구들이니까 일곱 시 이십 분에 여기서 만날 거예요.
최고의 퀄리티, 최저가. 자, 아 이거 못 가겠는데?
아, 이거
이거, 자, 목숨 걸어볼까? 목숨 걸어볼까?
어.
가자!
이거 데스매치야? 아니 무서워! 어머.
아니 근데 진짜 한국인 것 같아.
여기 평화광장 아니야?
선생님들 거기 아니에요. 어머. 평소엔 저렇지 않답니다. 서로 지지고 볶아요. 언니 가위바위보 졌는데 왜 안 들어가? 언니 가위바위보 졌는데 왜 안 들어가?
왜 안 들어가?
니시 팔로마?
<laughs> 예, 니치 팔로마.
안녕하세요. 저희는 베트남에 왔어요.
여기는요, 나트랑이고요. 지금은요, 뭐 먹으러 가요. 안녕하세요, 뚜석뷰의
뚜,
석이를, 에? 안녕하세요, 저희 유튜버 뚜석뷰의 석뷰뷰예요.
뚜, 뷰,
아. 안녕하세요, 저희 구독자 삼십 명 유튜버 뚜석뷰의
뚜.
석뷰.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스트는 빵샤인이.
방이요.
아니, 우리 뚜석뷰 그 인사 멘트 치고 있었어. 자.
내가 해줄게. 안녕하세요. 빵샤인입니다.
뭐야?
<laughs>
뭐야?
저는 빵샤인의 채널장이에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뚜석뷰입니다.
<laughs> 아니야.
뭐야? 뭐야? 아니야. 우리 하는 게 있다고.
아니야.
자, 해봐.
안녕하세요. 저희는 뚜석뷰의
뚜.
석.
뷰입니다. <laughs>
<laughs>
짠.
나와요.
그것도 또 내 하. 에? 왜? 음. 네네네네네네네. 왜? 네네네네네. 왜?